안녕하세요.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혜명교회 꿈터 청소년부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잘 지냈나요? 저는 추석 연휴간 조부모님도 뵙고 또 조카들도 놀아주면서 친한 친구와 함께 이야기도 나누면서 지냈었습니다. 연휴 동안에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던 것을 예배까지 이어져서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으로 먼저 드리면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갔으면 합니다. 다 같이 찬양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새 힘 얻으리라는 찬양을 부르며 나아가도록 합시다. 우리에게 영원하신 주님, 새 힘을 주시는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나아가도록 합시다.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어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주님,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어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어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이 시간에 예수 예수라는 찬양을 할 텐데요. 이 찬양이 갖고 있는 고백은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당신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고백을 다 같이 하며 나아가도록 합시다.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다 같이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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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다 같이 2절 고백하도록 합시다. 너와 있는 예수라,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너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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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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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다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멋진 찬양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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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날씨가 조금씩 풀리는 중이십니다. 환절기를 지나는 중에 열의 몇 명은 감기에 걸리기도 하는데 주님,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사 건강한 몸과 영으로서 당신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이름이 온 땅에 울려 퍼지는 주님의 날인 주일. 하지만 주일에만 당신의 이름이 선포되어지고 불리어지는 것이 아닌 일상으로 돌아가 한 주 한 주를 보낼 때에도 당신의 이름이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가 시작되는 시간 당신의 종이 이 자리에 섰사오니 그 종의 입을 주장하사 당신의 뜻을 온전히 전케 하여 주시옵고 당신 앞에서 집중을 방해하는 모든 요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힘으로써 떨쳐내게 하여 주시고 당신께 굳건히 직진하는 이 시간이 되어 은혜가 넘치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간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볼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그럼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설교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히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릴 때에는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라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출 것이냐면 우리에게 있는 것에 포커스를 맞출 것입니다. 이야기의 서두는 이렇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향하여 제9시, 우리의 시각으로 표현을 하면은 오후 3시쯤에 성전을 향해 가고 있었는데 태어날 때부터 절름발이었던 이가 사람들에게 매어져서 나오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구걸하기 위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절름발이 인생이라는 것이 후천적으로 너무 억울하고 삶이 막막할 텐데 선천적으로 그러니 그의 삶은 얼마나 비참할까요? 누구라도 이러한 삶을 살게 된다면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을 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몸이 성하지 않는 사람은 부정한 자라고 그렇게 취급을 당해서 성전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하게 사람들이 막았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 하여도 신체적 조건에 제한이 있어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환경이라는 게 얼마나 억울한 그런 광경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절름발이는 도움이 필요했고 그렇기 때문에 구걸하기 바빴습니다. 그의 마음의 절실함은 뒤에 나오는데 차차 훑어나가 보도록 합시다. 그는 사람들에게 매임을 당하며 나오게 되고 계속해서 들어갔다, 쫓겨나왔다를 반복하던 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막 간청하기 시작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날 좀 보소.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성치 않은 다리를 갖고 나와서 지금까지도 절름발이로 살아가고 있어. 내가 이렇게 간절하니 나를 좀 도와줄 수 있겠소? 베드로랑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사람에게 가서 자신들에게 주목시킵니다. 여기서 잠깐 아까 그의 절실함이 어떠한지를 이야기하기로 했죠. 5절에 ὁ δὲ ἐπεῖχεν αὐτοῖς προσδοκῶν τι παρ᾽ αὐτῶν λάβει. 개역개정에서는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라고 되어 있지만 살펴본 5절에서 헬라어 본문을 보면은 주목해볼 단어가 있습니다. ἐπεῖχεν의 원어인 ἐπέχω, 즉 굳게 잡다와 προσδοκάω라는 기대하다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절름발이는 그들에게 기대하며 그들의 말을 굳게 잡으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절실했는지 조금씩 감이 오죠. 그에게는 정말 한 줄기 빛이라도 자신에게 돌아오기를, 비춰지기를 바라고 또 바랬을 것입니다. 그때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의 핵심인 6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각자 있는 곳에서 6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 안에 굉장히 멋진 말이 등장합니다. 사실 이 구절 하나만으로도 오늘 설교를 다 했다 할 수 있을 정도로 핵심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기들에게는 은이나 금은 없대요. 그에게 도움을 줄 만한 물질이 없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자신들에게 있는 그것을 주는데 그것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세상이 갖고 있는 것이 없어도 세상에게 전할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는 것이죠. 그 이름을 그 절름발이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말하죠. 그 이름으로 걸으라고. 그들은 단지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주목해야 할 부분일까요? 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사명으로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지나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볼 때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자가 얼마나 될까요? 그 퍼센테이지가 얼마나 될까요? 교회 안에서도 청소년부까지는 억지로라도 있다가 청년이 되어서 교회를 떠나는 이들도 여럿 있는데 과연 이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생각해 봤을 때 어떨까요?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그런데 요즘 그리스도인들, 특히 젊은 세대들 그 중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기는커녕 교회에 다닌다는 말도 부끄러워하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이렇게 말했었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자랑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것이 왜 자랑할 거리인가요? 어떤 것 때문에 자랑할 만한 것인지 여러분도 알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감히 가늠도 못할 높은 곳에서 철저히 낮은 곳으로 오셨죠. 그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새 삶을 얻게 되었으니 자랑거리가 될 만하지 않나요?
우리에게 그 이름이 절대 부끄러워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리스도의 삶으로 삶을 살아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을 갖고 그렇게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사신으로 세워졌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갖고 있는 그 이름, 그 능력의 이름, 그 구원의 이름, 그 이름을 갖지 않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하고 권고합니다. 일반적으로 좋은 것이 있을 때, 재밌는 것이 있을 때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들과 같이 나눔으로써 그 행복과 기쁨에 동참하고 싶지 않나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도 좋은 것이 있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삶에서 그들이 알아가게끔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 보도록 합시다. 6절에서 베드로는 절름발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며 그 이름으로 걸으라고 하니 7절과 8절에서 그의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에이, 저거는 그냥 성경에서니까 가능한 이야기 아닌가요? 아니라고 저는 확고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는 걸 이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1대1로 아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어찌되었건 그 사람의 소속이 어떤 소속이고 어떤 환경을 갖고 있는지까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떤 교회에 팔이 온전치 않아서 팔을 90도 가까이도 들지 못하고 있는 그런 할머니 권사님을 봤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계속해서 불편한 몸을 가지고 교회를 출석하시는 분이셨죠. 그런데 그 교회에서 치유 집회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교회에 늦은 시간까지 계셨었습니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나온 교회에 그분은 기적을 맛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외쳤던 그런 집회였었는데 그 할머니 분의 팔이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가 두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게 진짜인가? 정말인가? 를 몇 번이나 반복했었는지. 그리고 또 말을 제대로 못하시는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일평생을 사시는 동안 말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신체 구조로 살아왔지만 예수님을 절실히 믿고 예수님만을 구하는 삶만 살다가 보니 그의 혀가 치유되고 점점 낫는 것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아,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정말로 있구나. 아멘입니까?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며 과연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에도 간절함이, 그 절실함이 있는지를 되짚어 봐야 합니다. 한번 자기 성찰을 해보십시오. 하루하루를 살아갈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찾는 때가 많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것을 찾는 때가 많습니까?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성경에서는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말하는 책망의 말씀입니다. 한때 뜨거웠던 에베소 교회의 모습에서 이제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망하신 것이죠. 우리 스스로에게도 뜨거웠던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뜨거울 수도 있겠죠? 만약에 뜨겁지도 않고 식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면 회개, 즉 다시 되돌아와서 처음 행위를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겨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선물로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간절한 마음으로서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갈망하며 살아가는 꿈터 청소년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9절과 10절을 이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받고 마침내 성전에 들어와서 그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걸으며 뛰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에게 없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물처럼 생겨서 병 고쳐짐을 직접적으로 행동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가득 들어가 있겠죠? 왜냐하면 인간 혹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감히 이루어질 수 없는 그 능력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살펴본 내용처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놀라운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으로 하루하루를 꿀같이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같이 주기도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나눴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그 이름을 다른 이들에게, 필요한 이들에게 전하기는커녕 집구석, 마음구석 어딘가에 놓고 방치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우리는 당신의 삶을 살아서 당신의 이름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세워진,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당신 사이에 당신의 이름을 전하며 화목하게 만들어줄 사명이 있습니다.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은 자랑할 것이 없으니 주님, 그 자랑스러운 것을 우리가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여 주시고 당신의 일에 우리를 사용하사 당신의 영광이 온 땅에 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삶의 자리에서도 항상 주님 당신과 동행하는 삶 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만약에 추후 광고가 생긴다면 꿈터 단체 카톡방으로 제가 공지해 드릴 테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 10월 3일 10시에 온라인 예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